태백산 유일사 코스 등산 시작하겠습니다. 사백 미터 지점에 태백사를 지나서 올라갑니다. 야, 경사가 상당합니다. 길은 넓고 좋습니다. 차량 이동 가능한 그런 도로 같아요. 자, 지피에스상 약 일 점 칠 킬로미터로 왔고요. 시간은 삼십삼 분이 걸렸습니다. 여기에서 약간의 내리막을 시작합니다. 회수. 이 나무 특이합니다. 수많은 암에 걸린 건지 울퉁불퉁하죠? 뽀빠이처럼. 이야, 어마어마합니다, 크기가. 주차장에서 이 점 삼 킬로미터, 유일사는 백 미터, 천제단 일 점 칠 킬로미터에 백두대간이라는 이 말을 보니까 설렙니다. 쉼터와 물품을 올리는 시설. 아, 지금까지 올라온 이 점 삼 킬로미터는 차가 다닐 수 있는 넓은 도로였고요. 이제부터 진짜 산행 코스가 시작됩니다. 천제단까지는 일 점 칠 킬로미터. 자, 현 위치는 천삼백 고지고요. 상고대가 시작됩니다. 바람도 시작됩니다. 저 멀리 함백산이 우뚝 서 있습니다. 햇빛에 비친 모습이 꽤 멋있네요. 하, 또 있네요. 양심 버리고 가신 분. 그래서 자, 운행 한 시간 이 점 칠 킬로미터를 이동했습니다. 야, 첫 계단부를 올랐고 경치 한번 보시죠. 지금 바람이 많이 붑니다. 저 바람개비들이 들고 있어요. 풍력발전기가. 이야, 이야, 이 나무하고 view가 기가 막힙니다. 자, 현위치 장군봉 안전쉼터입니다. 올라오면서 이런 공간이 세 개, 네 개가 있어요. 의약품 화분도 있고 배낭거리대도 있고 의자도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가면 만경대래요. 어, view 좋습니다. 천제단 칠백 미터. 이곳은 해발 천오백 미터급입니다. 이곳에 오니까 야, 이 고목들이 정말 멋진 자태를 하고 있습니다. 야, 이 앵글이 너무 멋있어요 지금. 아, 계속 가야 되는데 못 가겠습니다. 너무 예뻐요. 아, 이쪽도 예술이에요. 자, 저 앞이 천제단이고요. 삼백 미터 전입니다. 기가 막히고 여기도 제단이 있습니다. 태백산 천제단이라고 써있네요. 천오백육십칠 미터 태백산 최고봉 장군봉입니다. 어제 집에 갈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날씨가 안 좋으면 후퇴하고 다음 주에 다시 오려고 했는데, 야, 후회할 뻔했습니다. 기가 막힙니다. 야, 진짜 웅장해요. 야, 너무 멋집니다. 우리 대한민국의 산. 여기까지 한 시간 삼십 분 걸렸습니다. 자, 태백산 천제단.
자, 휴식은 따로 안 했고요. 저 앞에 보이는 함백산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자, 요건 좀 심각하죠? 회수할게요. 어, 다시 읽어줘봐.
충청 충청머시매.
오케이, thank you. 될까요? 그냥 등산복으로? 오! 자, 고, 저 주목나무하고 정상view가 너무 아름다웠던 태백산 산행이었고요. 등산은 한 시간 삼십 분, 하산은 한 시간, 총 두 시간 삼십 분이 걸렸습니다. 뭐 휴식이나 식사 이런 건 하지 않았고요. 그냥 사진 촬영을 몇십 분을 했으니까 그때 쉬는 걸로 충분히 어렵지 않은 산행이었고요. 일반 보통의 등산객들은 네 시간, 왕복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을 잡으시면 식사까지 무난하게 하실 것 같습니다. 너무 아름답습니다. 다음 산으로 이동할게요. 자, 현재 시간은 오후 두 시 사십오 분이고요. 함백산 등산 시작하겠습니다. 요것도 돌아올 때 회수. 어제 약 오 센티미터 눈이 왔는데 태백산하고는 느낌이 아예 달라요. 이 함백산이 꼭 꽃산 같습니다. 눈산 같고. 야, 지금 한 사 분 왔는데, 아, 경사 난이도 있습니다. 장난 아닙니다. 조금 전에 만항재 주차장에서 시작했잖아요. 거기가 운탄고도길입니다. 요 아래 오투 리조트인가? 그쪽으로 가는 차가 다니는 편안한 임도도 있는데 그냥 일반적인 등산로로 지금 이동하고 있고요. 제가 저번에 자랑한 것처럼 운탄고도 첫 번째 완주자입니다. 약 영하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에 달하는 작년 겨울에 혼자 그곳을 걸었어요. 너무 추웠지만, 아, 뭐랄까 적막함이 좋았고 아무도 없는 길을 한 이, 삼 일을 걸어, 걸으면서 그때 좀 느꼈던 게 좀 있었습니다. 그 생각이 또 조금 나고 여기 오니까.
자, 이동시간 약 이십사 분, 운행거리 약 일 점 삼 킬로미터. 좌측에 도로가 계속 있고요. 이 산길로 계속 걸어갑니다. 자, 운행시간 약 이십칠 분, 일 점 사 킬로미터 지점에 함백산 기원단이라고 있습니다. 계속 진행할게요. 자, 은근히 빡센 야산 느낌의 구간을 약 삼십 분이 안되게 이동했고요. 이제 함백산은 이곳으로 일 킬로미터만 가면 됩니다. 저 위에 보이네요. 야, 적설량은 꽤 되는데 오늘 많이 따-, 따뜻했나 봐요. 다 녹아서 조릿대가 지금 보입니다. 자, 아이젠이 필요한 데는 이런 데죠. 지금 얼었습니다, 이 안에는. 그리고 내일은 온도가 지금 온도보다 십오 도 정도 차이 날 것 같아요. 이런 구간을 아이젠을 차야 됩니다. 다 옵니다, 내일. 자, 돌과 나무로 된 이런 계단을 계속 올라갑니다. 해발 천오백 미터급에 오면서 풍력발전 조망이 보이기 시작했는데, 아, 시계가 오전에 좋았는데 오후에는 좀 다쳤습니다. 저 앞에 산객들과 정상석이 보이고 있습니다. 약 거리는 육안으로 백오십 미터. 자, 기지국과 함백산 비가 있습니다. 천오백칠십이 점 구 미터. 소요시간 한 시간. 이야, 바위 멋집니다. 자, 실거리 약 이 점 오 킬로미터 정상 도착. 자, 뒷길로 내려가셔도 저 방송국 차도가 만난대요. 그 차도로 내려가는 구역입니다. 그 지역에 사시는 분이 알려주시네요. 저 아래 동그랗게 보이는 게 태백 선수촌입니다.
아, 정상에서 깜빡하고 <laughs> view를 못 찍었습니다. 아, 느낌은 받는, 바, 느낌은 봤으니까 그냥 만족해야죠. 지금 하산길인데 다시 올라가기 힘들 것 같고요. 오늘 박제도 선정해야 됩니다. 참, 아쉬움을 안고 패전 투수의 기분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도 애매하고 좀 어렵네요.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지. 그래도 퇴근길 상고대는 이쁘지요? 자, 지금 해 넘어가는 그런 시기, 지금 시간인데 예쁘네요. 지금 사우나를 갔다가 오늘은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가지고 구공탄 시장에 왔습니다.
요즘 아쉬워. 일할 때 바지가 더 오래 있었으면 조금 더 해주지 않았을까? 너무 귀여워.